육십일 번 함수 y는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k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도록 하는 k 범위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형을 빨리 파악을 해야겠죠. 개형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점근선 바로 읽을 수 있죠. 점근선이 여러분이 요 영 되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일, 일분의 이니까 y는 이 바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 이렇게 되죠. 됩니까? 그 다음 절편도 알면 편하다 그랬습니다. 절편. 그죠? 어, 여기 x 영, 영 넣으면은, 그죠? x가 영일 때 넣으면 영 넣으면 뭐야? 일분의 마이너스 k니까 영, 마이너스 k죠. 영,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여기 영 되는 거 찾으면 되죠. 이분의 k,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의 k, 요것만 갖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일, y는 이니까요. 뭐 적절하게 상단부만 조금 나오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점근선 그려보면 x가 마이너스 일, 그죠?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가 이입니다. 이. 그럼 여러분이 고민할 때 여기 k 나왔으니까 뭐 우리가 이거를 그 k라고 하지 말고 어떤 상수값 원형을 생각하자. 이 함수 원형, 이 함수의 원형이 y는 x분의 예를 들어서 p라고 할까요? p. 그러니까 p가 양수면 어떻게 됐어? p가 양수면은 이렇게 지나가요. 그죠? 양수 이렇게 되니까 못해도 사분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버리면 일, 이분면, 이, 삼분면 되면 사, 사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양수면 안 돼요. 음수를 하면요, 요렇게 요렇게 되니까 이, 삼면 지나 여기서 못해도 여기에 세 분면 다 지나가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p가 양수가 아니고 p는 뭐다? 음수가 되겠고, 자, 우리가 전 절편, y절편 마이너스 k랑 이분의 k가 전부 여기 존재해야 돼. 그래야지 그림을 그렸을 때 이렇게 일, 사분면, 사, 사분면과 삼, 사분면, 이, 사분면 지나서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날 수가 있죠. 양수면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되니까 어차피 사, 사분면 안 지나가요. 중요하죠, 이게 어차피 자체가. 그죠? 굳이 p를 우리가 정리해서 구할, 원형에서 p를 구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조건 만족하는 거 해보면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작아져야 돼. 사, 사분면 지나가려면요. 그 다음에 이분의 k, 이분의 k도 양수여야 돼. 그래야지 요 부분이 존재하겠죠. 요게, 요게 마이너스 이건 플러스에 지나가면서 사, 사분면을 만들 거 아닙니까? 둘 다 만족시키면 되겠습니다. 얘나 얘나 똑같죠? 양변에 뭐 마이너스를 곱하는 이를 곱하면 k가 영보다 크겠습니다. 요 조건이 바로 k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를 원형을 굳이 식으로 계산해서 고쳐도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계산 자체가요. 여러분이 어, 문제 풀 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문제지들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 여러분 이걸 그 나눠서 쓰십니다. 아, 써 정리하면은 음, x 플러스 일분의 이게 마이너스 k인가 마이너스 k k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가 나오거든요. 요 그래프를 갖고 판단하는데 그 다음 똑같아요. 여러분 하는 거는 양수 음수니까 여러분이 저 그래프까지 똑같이 그리게 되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이는 그리게 되고, 어, k가 양수면 여기 여기니까 안 되니까 음수면 여기 여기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러분이 음수를 이렇게 그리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요게 아니고 이러면 안 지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누굴 지나야 돼? 그래서 여길 지나야 되니까, 그죠? 영일 때 값 하나만 하면 되겠죠. 영일 때 값. 영일 때 값이 영보다 작으니까 영 대입하면은, 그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가 영보다 작으면 되니까요. k가 영보다 크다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푸나 저렇게 푸나 마찬가지고요. 되려 이게 더 절편을 알고 있는 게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령을 알려드렸습니다.